안녕하세요. 드디어 상반기 최대 전시회 캠핑 앤 피크닉 페어가 어, 시작됐습니다. 여기는 일산 킨텍스 제이 전시장 칠, 팔월 어, 팔월 B, 그러니까 이 층 입구 계단에서 내려오셔서 쭉 직진해 오시면 대각선에 어, 제일모빌 부스가 있습니다. 아씨에에비뉴 칠일오, 팔일오, 구일오, 칠팔구 이제 풀 라인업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국내 최초로. 우선 이베코 베이스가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 근데 이제 축간거리 삼칠오공, 사삼오공, 오일공공 이렇게 세 가지 있는 거는 처음 아셨을 텐데, 드디어 어, 칠, 칠일오가 어, 탄생했습니다. 사 인 가족에서 혹시 뭐 부부나 가끔 사 인이 다니는, 그리고 운전이 편안한, 그렇게 기존의 이베코 팔일오나 구일오가 그 크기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칠일오를 보시면 됩니다. 우선 백팔십 마력의 팔 단 자동 미션, 삼천 씨씨 디젤 엔진, 드라이브, 어, smart cruise control, 축봉 어시스트, 복륜 바퀴, 모든 게 다 똑같이 적용됐고요. 우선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어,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복층 구조의 어, 알데 시스템, 알데 스타일의 라디에, fin tube, 라디에이터, 대류 난방이 시작되고요. 이렇게 조명도 있고요. 어, 아이오티 기능이 어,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실내등 껐다 켰다. 그리고 어, 확장 테이블 적용되고요. 이렇게 해서 여섯 명이서 어, 식사하실 수 있는 확장 테이블 있고요. 팝업 벙커, 팝업 벙커 적용되고요. 팝업 벙커 적용돼서 walk-through 기능이 어, 있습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중문이 두께를 한번 보십시오. 아, 삼 센티미터가 살짝 넘, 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요트 고급, 최고급 요트에 들어가는 온마레사 경첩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우선 화이트 버전입니다. 데코 finishing 호일, 어, 로베르 산토스, 어, 제 디자인명이 있는 데코 finishing 호일, anti scratch, anti bacteria 기능이 있는 화이트 가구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보기 시트 이 인이 적용되고요. 어, 당연히 이제 확장 침대 확장해서 한 분이 넓게 어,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가구 컬러도 어, 굉장히 화사하게 어, 변했고요. 원단도 최고급 원단, 최고급 원단, 미터당 진짜 어마어마한 가격에 최고급 원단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 그리고 지난번에 그 타 채널 리뷰할 때 요 우선 주방에 어, 도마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요 도마 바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헤펠레, 최고급 헤펠레 싱크대입니다. 최고급 헤펠레 싱크대고 클라우드사 고급 수전, 그러니까 뭐 맨하탄이나 이런 고급 음식점 보면 요게 굉장히 큰 대형 수전이 어, 식당에 있는 걸 보실 텐데요. 편하니까 쓰겠죠. 고급 레스토랑에서도. 이렇게 해서 요게 되었고요. 이태리 켄사의 이구 인덕션 적용됐고요. 캐리어 인버터 타입 어, 냉난방기, 어, 간절기에는 얘만 해도 난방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바닥에는 동파이프가, 그러니까 온수 피브이씨 호스가 아니고 동파이프가 지나가고 거기에 알루미늄 방열판, 그리고 어, 지아이 그 포스코 강철 어, 판이 어, 돼서 바닥 난방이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어, 기존에 이제 온풍 난방도 어, 필요는 없지만 처음에 빠르게 어, 난방을 할 때 처음에 온풍 난방을 가동시키고 그 다음에 바닥 난방과 이쪽 보시면은 어, 핀튜브 라디에타로 대류 난방이, 이 뒤에 보시면 가구가 다 구멍이 뚫려 있는 걸 보시, 보실 거예요. 안쪽에서도 이렇게 아, 그거는 이제 팔일오, 구일오 리뷰하면서 어, 리뷰를 해드렸으니까 자세히 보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칠일오, 아씨에에비뉴 칠일오가 좋은 게 청수 용량이 팔일오보다 조금 더 커요. 그래서 청수가 삼백팔십, 오수가 사백이십, 엄청난 용량의 청수 오수가 동파 방지 걱정 없이 복층 구조에 들어있어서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그 화장실 도기변기하고 사구 배수구가 있는 아, 화장실, 그리고 헤펠레사의 수전, 샤워 수전 있죠. 또 공간감 한번 보시게 제가 들어갈게요. 엄청 넓습니다. 뭐 앉았다 얘, 얘도 씻기고 엄청 편합니다. 샤워 수전은 이렇게 넘어갔다 나왔다. 이 샤워 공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펠레사의 스텝업, 음, 독일 명장들이 쓰는 힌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접 조명, 수건걸이 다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백오십이 리터 냉장고가 적용되어 있고요. 어, 칠일오는 금고는 빠졌어요. 그리고 침대가 사각 타입 어, 핀튜브 라디에타 그릴이 양쪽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 바닥에 지금 연결 안 했는데 온수, 온수 매트가 아, 자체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성인 두 명이 어, 충분히 편하게 놓을 수 있는, 어, 이 미터에 천사백 정도, 천삼백칠십 정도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팔 뻗어도 안답니다. 굉장히 아늑합니다. 상부장. 그리고 상부에 수납장이 헤펠레 swing-up hinge, 어, 소프트 클로징. 그리고 판넬 자체도, 어, 결로 방지 판넬 공법이 기존의 제작 방식이랑 완전히 틀립니다. 그래서 결로 방지, 어, 제작 공법이 들어갔고요. 원래는 이 위쪽으로, 어, 배선이나 그런 게 지나가는데 배선도 판넬 안으로, 어, 내장이 되어 있고요. 어, 십이 볼트 얇은 배선은 요, 어, 상부장 안쪽으로 수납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고정 침대 있고, 어, 발판도 고정으로, 어, 개선을 했고, 여기에서도 라디에타, 어, 대류 난방이 됩니다. 그래서 사 인 가족이 쓰시면은 진짜 획기적인 훈훈하고 따뜻한, 어, 한겨울에 나가봤을 때 은은하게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어, 북유럽에서 많이 쓰는 대류, 알데 스타일의 대류 난방도 되고, 그래도 한국인들은 너무 은은한 것보다 좀 뜨끈뜨끈한 게 좋잖아요. 그래서 바닥 난방하고 침대, 온돌 침대 스타일의, 어, 온돌 난방, 온돌 난방 되고요. 그리고, 어, 곳곳으로 처음에 빠르게 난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원풍 난방 세 가지 쓰리웨이 타입의, 아, 난방이 들어갑니다. 쾌적한 공간에, 어, 아이오티까지 적용된 아씨에에비뉴 칠일오, 가격은 나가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복층 구조로 동파이프가 지나가고요. 어, 릴리사의 냉온수전이 지나갑니다. 이쪽도 긴 수납 공간이, 어, 있기 때문에 낚싯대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이쪽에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부 공간에 이십칠 인치, 어, 스마트 티비가 있고요. 어, 뒤쪽에 보시면은 뒤쪽에 보시면은 반대편에 이제 캐리어 냉난방기, 어, 실외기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전기, 어, 인산철 천이백 암페어, 그리고 태양광이, 어, 엠피피티 백 암페어짜리가 들어가고요. 태양광 천사백사십 암페어가 들어갑니다. 어, 이번 전시회 대박 프로모션은 어, 아씨에에비뉴 시리즈 풀 라인업, 어, 론칭 기념으로, 어, 개별 소비세를 지원해 드립니다. 칠일오는 육백만 원, 팔일오는 팔백만 원, 어, 구일오는 천만 원. 그리고, 어, 팔일오, 구일오는 auto leveling 시스템, 사 채널 블랙박스 고급 썬팅 제공되고요. 그리고, 어, 칠일오는 개별 소비세 육백만 원 지원. 그러면은, 어, 열 대 한정 프로모션가가 일억 사천칠백만 원. 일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이 빠지면은 전시회 기간 동안 계약하시면 일억 사천백만 원에 이 놀라운 풀 옵션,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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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 어, 캠핑카를 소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납기도 지금 빠른 납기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어, 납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십만 원 상당의 사 채널 블랙박스, 차량 고급 썬팅, 전면 측면 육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어, 그 서비스까지 해드리고요. 어, 알루미늄 휠캡도 기본 제공됩니다. 반대편 모습을 한번 보고, 어, 마무리 하겠습니다. 우선 저쪽 이 층에서 내려오면 팔 번 쪽으로 대각선으로 오시면 되고요. 이 반대편 보시면은 이렇게 실외기, 에어컨 실외기, 이 벤트, 벤트 각도하고, 저번에 보면 뭐 벤트 때문에 자랑하냐고 누가 댓글 남기셨는데요. 이 실외기 자체도, 어, 바람 보시면 되지만 튜닝이, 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설비 부분은 보시면은 모든 부분이, 어, 열 교환기하고 이십구 밀리미터 전동 드레인 밸브, 냉수 오수, 그리고 제일 드레인 밸브가 제일 하부에 있고요. 어, 동파이프가 여기저기, 어, 냉온수 라인을 따라서 같이 지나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서 복층 구조, 일 층, 이 층, 어, 복층 구조 안에 청수 삼백팔십 리터, 오수 사백이십 리터가 다 들어가는 복층 구조로 칠 점 이 미터면 진짜 운전하기도 편하거든요. 저희 일 톤 베이스가 육 점 오 미터니까 육 점 오 미터보다 조금 큰데, 사실 엔진 요, 요 길이가 사실, 어, 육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본네트, 본네트 길이 빼고, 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폭이 이삼사공, 이 미터 사 센티미터니까 조금 넓긴 하죠. 그래서, 어, 이런 명품 아씨에에비뉴 칠일오 런칭, 런칭 기념 일억 사천칠백만 원 열 대 한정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전시회 기간 오시면은 개별 소비세 육백만 원, 어, 프로모션 해드리니까 일억 사천백만 원에 전시회 기간 동안 열 대 한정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빠른, 어, 구매 부탁드리고요. 전시회 오시면은, 어, 팔일오, 구일오, 어, 모두 보실 수 있으니까요. 오셔서 풀 라인, 이십칠 년 전통의 제일모빌만의 풀 라인업 칠일오, 팔일오, 구일오 모두 보시고, 어, 기존에 없었던 여기 수많은 캠핑카들이 나오는데 요런 제작 공법과 더블 플로어 복층 구조, 그리고 바닥 난방과 알데 스타일의, 어, 두 가지 난방이 동시에 되는 이 명품 캠핑카, 어, 첫 런칭하니까요. 구경하시고 구매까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가슴이 두근거리는데요. 어, 세계적인 명차 모렐로와 니스만 비숍에 버금가는 이십칠 년 제일모빌만의 걸작, 어, 모든 기술이 총 집합되어 있고요. 마무리 단계까지. 그리고 에이에스가 삼 년 육만입니다. 삼 년 육만. 어, 제일모빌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아씨에에비뉴 칠일오, 팔일오, 구일오, 어, 풀 라인업 런칭을 축하해 주십시오. 어, 그리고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